CO2 집어넣는 겁니다. 이 CO2를. 그러면 CO2를 저 같은 경우는 현재 450에서 500을 이렇게 주입을 하는데, 그렇다고 하루 종일 주입할 수는 없고 비싸니까 오후 한 2시까지, 그러니까 12월, 1월, 2월, 3월까지 그렇게 해서 CO2를 인위적으로 하우스 안에다가 주입을 시키는 요 시설물입니다.
4, 5, 한 개는 산소를 지원해주는.
그래서 지금은 이제 환기를 많이 시키니까 지금은 CO2 넣어봐야 밖으로 다 새보고 뭐 큰 그게 없기
일반 하우스에도 이런 시설이 있어요.
넣어주면 좋아요.
때문에 그래서 지금 안 넣는 겁니다.
수정도 잘 되고.
<clears throat> 그 시설입니다. 그 시설이고, 우리가 그러고 이제 한겨울에는 물을 많이 퍼지는 못하지만은 이게 이제 식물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지?
근데 수정을 할 때는 밑에 객수 같은 거 많이 넣으면 그 탄산가스 오래 오래 가니까 한 400 정도 맞춰주면은 하루에 한 통, 한 번 정도 주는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도 또 호흡작용, 정산작용을 하죠.
가스 한 번 정도, 하루에 한 번 정도씩만 넣어주면.
그지? 정산작용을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수증기 쪽으로 물을 많이 뿜어냅니다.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큰 탱크로 받아가 쓸지만 훨씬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고추 같은 경우도 대략적으로 나무 한 그루에 하루에 한 1리터 이상은 뿜어내지 않느냐.
하루에. 하루에 우리는 한 1000 ppm까지 넣어주거든요.
제가 정확하는 모릅니다만은 우리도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체내로 숨을 쉬면서 땀이나 이래 해가지고 하루에 뭐 1.8리터 이상 배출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물론 또 운동을 하면 땀으로 더 많이 배출이 되겠지만, 그래서 이 물도 뭐든지 작물이 간에 우리가 길들이기에 있다. 그러면 물을 갖다가 매일 퍼는 그 작물에는 매일 퍼도 큰 관계가 없습니다. 물론 우리 고추 같은 경우는 물을 싫어하면서도 또 물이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작물입니다. 그러다 우리가 가만히 보면 또 물이 이래 많이 들어가지고 뭐 호수가 새다든지 해가지고 그 주위에 물이 많이 끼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 고추가 안 되겠죠. 그런데 그대로 놔놓으니까 또 그거는 그대로 또 <laughs> 예, 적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이제 한 가지 가는 거는 저는 이제 변온관리 시스템을 합니다. 한겨울에 저는 기름을 이래 떼가지고 열풍기로서 이래 가는데, 변온 시스템을 한다는 게 너무 온도를 저 같은 경우는 한겨울에 22도 또는 21도, 18도, 16도로 맞춥니다. 4단계로 맞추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12시 이후에는 온도로 낮춰버립니다. 온도로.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위에 비산이 있어서 해가 뜨면 담요를 비키고 해가 <laughs> 치면 겨울에는 담요를 덮습니다. 바로 열풍기가 바로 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해 뜨기 전 한 30분 전에 담요 비키기 전, 그러니까 한 30분 전에 하우스 온도를 조금 높여줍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해가 떠 있는데 담요로 바로 비낀다고 해서 광합성 작용을 바로 하느냐, 그렇지 않더란 말이에요. 어느 정도 일정한 온도가 올라가야 그때부터 광합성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에 담요 비끼기 전에 온도를 좀 올려주면 담요를 비끼고 나서 햇빛과 같이 동시에 하면 온도가 조금 더 빨리 올라간다.
교수님, 저 집이 산 중턱 아닙니까? 조금 흰 거 보입니까? 저 중턱에. 예. 바로 밑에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시스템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일단 뭐 이 미생물 다음에 제가 지금 이제 뭐 특별하게 미생물 뭐 크게 지금 사용을 하지 않아서 제가 제조하는 어떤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이래 해야 되는데, 개별적으로 제가 미생물을 농법을 한번 해야 되겠다, 배워봐야 되겠다 그러시면 개인적으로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저비용으로. 그러니까 미생물 한 20단말 500리터 담는 데에 비용은 한 18만원 정도 하면은 20단말 정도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한 마리 한 7, 8천원만 하면 얼마든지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예.
요 시스템 요거는 요 근처 농가에서 다 일괄적으로 하고 계십니까?
네.
아니면 선생님만 이래 하는 거예요?
아, 일괄적으로 하는 데가 없습니다. 아닙니다. 일괄적으로 아니고 요것도
이게 길가에 이게 있는데 물어보고 같이 하려고 안 합니까?
요거 시설도 500만원입니다. 500만원. 요래 해가지고 요래 딱 하는데 500만원이고, 개별적으로 하면은 자기네들이 요래 해가지고 요거는 요까지 지고 요래 하면 한 300, 한 30만원 정도 듭니다. 근데 이제 한 농가도 있고 안 한 농가도 있습니다.
배관까지 다 포함해가.
네, 배관까지 해가지고 요거 이 전부 하우스 안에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
이게 그렇게 해서 하는 겁니다.
그럼 미끄럼은 할 때 뭐 씁니까?
예?
미끄럼.
아, 이 하우스 안에요.
예, 고추 미끄럼.
아, 미끄럼은 뭐 여러 가지 씁니다. 퇴비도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유박도 넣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숯 넣는 사람도 있고. 그냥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퇴비, 후대 퇴비,
무슨 어떤 퇴비 쓰십니까?
푸대.
푸대로 된 건 이제 소그름이지, 쉽게 이야기하면 소퇴비 이제 그거로 넣고, 그 다음에 비료는 전용 비료, 고추 전용 비료가 또 있어요.
농약 퇴비. 예, 예. 비료는?
그건 내 푸대에다가, 그 다음에 수치 누가 좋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보조 나오는 게 있다 해가지고 수철역에 한 100kg 정도 거쳤어요. 거치고. 그런 끝낸다. 농가마다 다 틀립니다. 농가마다 예를 들어서 내 하우스에 고추가 좀 이상타, 이래가지고 전문가를 모셔가지고 이거 원인 분석 좀 해주십시오. 그 원인 분석 잘 돼 있습니까? 그게 잘 안 됩니다. 뭘 넣었는지, 땅의 토질이 어떻는지 그런 분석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이 분석을 나와야 되는데 그 답이 쉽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 땅 관리부터 해나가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다른 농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농사도 첫 준비 과정, 첫 준비 과정이.
그런데 저 중요한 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수익
예. 그거는 이제 물론 시세에 따라서 틀리지만은 작년 올해 가격이 좋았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요 350평에 제가 한 6천만 원 정도 했습니다. 6천만 원 한 동에 6천만 원 정도 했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참고로 한 2천만 원은 들어갑니다. 한 동에.
인건비가.
기름값, 인건비, 뭐, 예?
교수님보다 수입 훨씬 좋은데.
아, 그건 잘 모르겠어요.
교수님보다 수입 훨씬 좋아요. 나와야죠, 그렇죠.
예? 그거 들어가. 올해는 아직 작기가 끝나지는 않았지만은 올해는 작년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그래도 그 근사치에 가지 않느냐. 아직 이제 저는 6월 말 정도 되면 이 철거를 할 겁니다. 다시. 이 8월 9월까지도 다른 사람이 있어요. 시세만 좋으면 거기에 이제 단서가 붙어야 되지.
자, 여기까지 하죠.
시세 안 좋은데
차가 예, 여기까지 하시죠.
남는.